중장년 여성의 마음이 더 쉽게 흔들리는 이유. 혹시 요즘 마음이 자주 흔들리나요? 별말 아닌데도 누군가의 한마디가 가슴을 깊게 건드리나요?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. 내가 왜 이렇게 약해졌을까? 하지만 진실은 전혀 다릅니다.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. 전혀 아닙니다. 당신은 너무 오랫동안 누군가를 위해 버티고 견디며 살아왔습니다. 가족을 챙기고 아이를 키우고 관계를 유지하고 책임을 지며 살았습니다. 그래서 마음이 더 깊게 느끼고 더 진하게 반응하는 겁니다. 그 민감함은 결함이 아니라 진심으로 살아낸 사람의 증거입니다. 흔들려도 괜찮습니다. 아픈 마음은 여전히 따뜻함이 남아있다는 표시니까요. 그러니 오늘 이 한마디만 기억해 주세요. 나는 정말 잘 살아왔다. 그 말이 당신의 마음을 다시 단단하게 세울 것입니다.